안녕하세요. Marie`s 정원입니다. 무섭게 내리던 장마비도 끝나고 무더운 더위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정원은 무사한가요? Marie`s 정원은 몇 가지의 화초들을 별나라로 보냈답니다. 목, 마가렛, 후쿠시아, 솔잎 도라지 등 올 봄에 들였던 것들이지요. 고온 다습한 장마 기간에 잎이 녹아 버리더군요. 그리고 올해는 유독 진딧물과 솜깍지벌레가 많이 생기기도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슈퍼벨에 생긴 솜깍지벌레와 진딧물 없애는 방법과 진딧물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진딧물은 육안으로 보기 어려우나 잎사귀를 만져 보았을 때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다면 진딧물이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진딧물은 식물의 새순과 새줄기에 관을 찔러 수액을 빨아먹기 때문에 식물의 생장을 방해하거나 바이러스병을 전파하기도 합니다. 또한 진딧물은 감노 또는 단물이라는 끈적끈적한 노폐물을 줄기와 잎에 남기는데, 이는 곰팡이와 균들이 활성화되어 잎이 햇빛을 받는 것을 방해해 식물 전체를 손상시키기도 합니다. 진딧물의 색깔은 투명한 녹색, 노란색, 주황색, 붉은색, 베이지색, 분홍색, 검은색 등이 있다고 합니다. 진딧물은 현재 약 4,000종으로 우리나라에는 300종이 있다고 합니다. 진딧물은 날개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암수교미를 통해 알을 낳기도 하고 일부는 겨울에 알로 월동하고 일부는 성충으로 월동을 한다고 합니다.
영양이 풍부한 토양과 높은 습도는 진딧물이 생기기 좋은 조건입니다. 진딧물은 어린 새순과 이제 막 피려는 꽃봉오리를 좋아합니다. 진딧물 암컷이 하루에 3마리에서 6마리 정도의 새끼를 낳고 새끼 진딧물은 일주일 정도면 어른 진딧물로 성장해 그 식물 전체를 초토화하는 것은 시간 문제인 것 같습니다. 진딧물 제거하는 방법이 몇 가지 되지만 저는 500ml 물에 주방세제 2방울을 희석해서 뿌려줍니다. 주방세제에 포함되어 있는 지방산은 진딧물의 세포막을 손상시켜 식물에 해를 끼치지 않고 진딧물을 빠르게 죽일 수 있답니다. 가능하다면 진딧물이 생기지 않는 것이 좋겠지만 예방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예방법으로는 첫째, 통풍이 잘 되게 하고 습도는 최대한 40%를 넘지 않게 관리해야 합니다. 실내 화초의 경우 잎이 밀집되지 않도록 잎이나 줄기를 제거해 주어 통풍이 원활하게 해줍니다. 둘째, 식물에 비료를 줄 경우 질소 성분이 너무 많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진딧물이 좋아하는 아미노산이 질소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적절한 영양 공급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제 생각해보니 올해 유난히 진딧물이 많이 생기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작년에 비해 복합 비료를 몇 알씩 준 것도 진딧물이 생기는데 일조를 한 것 같네요. 셋째, 새순과 새잎의 앞 뒷면 줄기들을 주기적으로 확인해 한 마리라도 없게 확실하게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넷째, 새로 구입하는 화초는 따로 구분해서 2에서 3주 정도 관리합니다. 그리고 예방법으로는 물 1000ml에 EM 원액을 생수뚜껑으로 한 뚜껑 정도 희석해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분무해주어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이상 오늘은 진딧물이 생기는 원인과 제거하는 방법, 진딧물이 생기지 않도록 관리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모쪼록 더운 날씨에 예쁜 화초들과 슬기로운 여름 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